자, 이번 시간에는 변곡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변곡점 문제니까 y 더블 prime는 0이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중요한 거는 하나 기억해야 됩니다. 자, 0만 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좌우에서 부호 바뀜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얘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일단은 미분을 하면은 y prime은 2ax 플러스 6 코사인 x가 되고, 그리고 y 더블 prime은 2a 마이너스 6 sin x가 됩니다. sin x. 자, 얘를 0이라고 쓰면, 자, 이 방정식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6 sin x를 우변을 이항해서 2a는 6 sin x라고 이렇게 만들고, 자, 이 방정식을 y는 2a와 y는 6 sin x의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먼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y는 6 sin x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자, sin x를 6배 위아래로 늘렸다라고 생각해서, 자, sin x를 위아래로 6배 늘렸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자, 최대값이 6이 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최소값이 마이너스 6이 된다. 자, 그랬을 때 2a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2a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6 sin x의 그래프와 만나면서 위아래, 좌우에서 위아래가 엇갈리면은 부호가 바뀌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 2a가 6 같은 경우에서는 만나기는 만나는데, 2a가 6일 때 만나긴 만나는데 지금 곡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니까, 만나면서 지나가니까 부호가 바뀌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2a가 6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자, 2a가 마이너스 6보다는 커야 되고 6보다는 작아야 된다라고 쓰고, 양변을 세 변을 2로 나눠주면 a의 범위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플러스 3보다는 작다가 돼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5개, 5가 정답입니다.